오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7장 11절부터 17절입니다. 신약성경 101쪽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의 많은 사람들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큰 은혜 받기를 갈망하면서 은하수교회 시무하시는 임형진 목사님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추동교회에 대하여 자세히 모릅니다. 하지만 두 가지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코로나 이전에 이곳 추동교회당에서 남전주 노회를 할 때 점심 식사를 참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느 글에 보니까 음식을 맛있게 만드는 사람들 중에는 악한 사람이 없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음식은 상대방을 대접하려는 아름다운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음식을 맛있게 만드는 추동교회 성도들께서는 참 좋은 성도들이겠구나, 이 생각을 가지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좋은 기억이 있는데 그것은 추동교회 담임교역자인 이민정 목사님의 모습입니다. 남전주 노회 목회자들의 모임이 한 달에 한 번 또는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모이곤 합니다. 그때마다 이민정 목사님께서는 내가 선배다, 그러니 나를 섬겨라 이러지 않고 항상 먼저 섬김의 본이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중 한 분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이 좋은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저를 초청해 주신 당회와 우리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대합니다. 전하는 자, 듣는 자 한 마음이 되어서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승용차를 타고 서울을 가다 보면 고속도로에서 차가 많이 막히는 구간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기차 타고 올라갈 걸, 이런 후회를 하곤 합니다. 그 후회가 짧게 끝날 때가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반대편 차선도 밀릴 때 위로를 받습니다. 어느 날엔 버스를 타고 전용 차선으로 서울을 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차창 밖으로 엉금엉금 기어가는 승용차들을 보면 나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집니다. <laughs> 목사의 심보가 좀 이상하죠? 그런데 여러분께서도 이런 경험을 해보셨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한 번 더 생각해보니 우리 인생에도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A 권사님과 내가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서로 다른 감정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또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으나 상대방의 마음과 같은 마음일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후자의 경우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을 보시죠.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여기 그 후란 앞에 사건이 있었던 그 후입니다. 앞 내용이 어떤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까? 종을 사람 취급하지 않던 그 시대에 로마의 군대 장교가 그의 종을 사랑으로 대했던 사건입니다. 그 자체만으로 마음 따뜻한 다큐 한 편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로마의 군대 장교가 가졌던 따뜻한 마음 이야기보다 그가 가진 믿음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에게 어떤 믿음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이 자기 집까지 찾아오지 않고 계신 그 자리에서 말씀만 하셔도 종이 나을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이 놀랍게 여기며 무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그리고 예수님은 그 사건을 잊어버렸습니까? 아닙니다. 그 사건에 대한 깊은 여운이 남아 있었으리라 여겨집니다. 제가 군 복무를 마치고 고향 교회에서 1년 반 정도 중고등부 교사를 했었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배를 마친 후 헌금을 계수하는데 헌금 바구니 안에 대추 한 알이 담겨 있었습니다. 또 어느 주일엔 밤이 한 돌 담겨 있었습니다. 처음 한두 번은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한 달 이상 지속되었습니다.
아니, 어떤 녀석이 헌금 시간에 장난을 치나, 그 생각을 가지고 학생부 임원들을 다 불렀습니다. 임원들을 불러서, 얘들아, 한 달 넘게 이런 일이 있었다. 누가 이런 장난을 치는지 혹시 아는 사람 있어? 라고 물었더니 임원 중 한 명이었던 고3 여학생이 고개를 숙이며 자기가 그랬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연은 이렇습니다. 어머니와 단 둘이 살았던 이 여학생은 교회에서 멀리 떨어진 마을에서 살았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가 교회를 못 가게 해서 교회를 한 번도 다닌 적이 없었는데 고등학교 2학년 때 같은 반 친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친구가 다니는 그 우리 시골 교회로 나오게 되었는데 어머니가 그걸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차비를 안 주면 교회를 못 가겠지라는 마음으로 아예 돈을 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도 이 여학생이 1시간 30분을 걸어서 교회에 왔습니다. 이 여학생에겐 주일 아침에 1시간 30분을 걸어서 교회에 오는 일이 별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너무나 좋았고 교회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너무 좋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학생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차비를 주지 않아서 교회까지 걸어오는 상황인지라 헌금 드릴 형편이 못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학생이 걸어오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고 싶은데 하나님도 알다시피 제 주머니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마치자마자 눈에 들어온 건 땅에 떨어진 붉은 대추 한 알이었습니다. 그래, 이 대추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렇게 시작되어 어느 주일엔 알밤 한 톨까지 드리게 되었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한동안 제 마음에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에겐 깊은 울림으로 찾아오는 어떤 사건들이 저마다 있습니다. 예수님에겐 백부장의 믿음이 그러했습니다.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그 말씀 속에 백부장의 사건은 깊은 울림이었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 흐뭇한 믿음의 사건이 있은 지 얼마 후 예수님은 제자들과 또 많은 무리와 함께 나인이란 성으로 길을 나섭니다.
백부장의 사건과 예수님의 이 행보가 그 후에라는 단어로 연결되고 있으니 무슨 의미겠습니까? 나인성으로 향하는 예수님의 표정에 흐뭇한 미소가 아직도 남아있다는 의미입니다. 그 정도로 백부장의 믿음은 예수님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쉽게 가시지 않은 흐뭇한 미소를 띠고 나인성을 향해 가시던 예수님의 표정처럼 제자들과 무리들도 밝은 표정입니다. 하지만 제자들과 무리들의 밝은 표정은 예수님의 표정과 그 의미가 달랐습니다. 비록 예수님과 함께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예수님에게 있던 그 흐뭇함과 달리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인기에 동참하고 있다는 그 즐거움이었습니다. 같은 시간과 공간에 함께 있었고 표정도 같았지만 서로 마음은 달랐습니다. 그 모습으로 나인성 입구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12절을 보시죠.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그러니까 나인성으로 들어가기 위한 예수님, 그리고 동행하는 사람들의 행렬이 기쁨의 행렬이었다면 성에서 나오는 이 무리들의 행렬은 슬픔의 행렬이었습니다. 과부로 살면서 하나뿐인 아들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그 아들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인간이 겪는 가장 큰 슬픔은 사랑하는 이를 먼저 떠나보낼 때 찾아온다고 합니다. 본문에 등장한 과부는 그 슬픔을 이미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먼저 떠나보냈으니까요. 그 슬픔을 어떻게 견딜 수 있었겠습니까? 남아있는 아들을 보면서 슬픔과 외로움을 견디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들마저 죽은 것입니다. 어쩌면 이 과부는 큰 소리로 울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람이 매우 큰 슬픔을 만나게 되면 울음마저도 크게 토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울음이 밖으로 토해지지 않으니까 가슴이 더욱 미어집니다. 그 아픔과 슬픔을 껴안고 아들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성을 나섰습니다. 함께 나섰던 많은 사람들도 이 과부에게 있어 하나뿐인 그 아들이 어떤 의미인지 알고 있습니다. 비록 과부의 슬픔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동일한 슬픔으로 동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행렬과 아들을 잃은 과부의 행렬, 즉 기쁨의 행렬과 슬픔의 행렬, 상반된 이 두 행렬이 나인성 입구에서 마주치게 됩니다. 이 경우 일반적인 모습은 서로에게 큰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기쁨의 행렬에 속한 사람들은 슬픔에 처한 사람들에게 일말의 동정심은 있지만 그들과 같은 마음이 되려고 하진 않습니다. 슬픔의 행렬로 인해 자신들이 가진 기쁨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그 생각 때문입니다. 슬픔의 행렬에 속한 사람들은 자신들이 처한 슬픔에 빠져 기쁨의 행렬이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쁨의 사람과 슬픔의 사람이 마주치게 될 땐 서로에게 깊은 관심을 두지 않고 스쳐 지나가는 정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13절을 읽겠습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여기 예수님께서 과부를 보셨다고 했을 때 이 표현은 눈으로 보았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아셨다는 의미가 더 짙습니다. 과부가 당한 그 슬픔의 깊이를 예수님께서 아신다는 의미입니다. 백부장으로 인해 누리고 있었던 그 기쁨을 다 덮을 만큼 큰 슬픔의 상황과 마주했을 때 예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행여 간직한 기쁨을 잃을까봐 슬픔당한 과부를 외면하셨나요? 아닙니다. 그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여기 불쌍히 여기셨다는 건 단순한 동정심이 아닙니다. 긍휼입니다. 상대방과 같아지는 마음, 그 마음이 긍휼입니다. 마음이 참 아프시겠어요. 무슨 말로 위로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힘내세요. 말은 이렇게 하면서도 얼른 나인성에 들어가 해야 할 사역을 생각하고 있다면 예수님의 모습은 긍휼이 아닙니다. 나인성에 들어가서 해야 할 사역이 분명 있지만 이 순간만큼은 그 여자와 같은 마음이 되어서 그 슬픔에 동참하는 마음이 긍휼입니다. 예수님은 절망에 빠진 과부를 보자 백부장의 사건을 통해 가졌던 그 기쁨을 내려놓았습니다. 오로지 이 슬픔을 겪는 과부와 같아지는 마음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긍휼의 마음으로 여자를 위로하셨습니다. 울지 말라. 여자여, 울지 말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예수님이 이러한 분이십니다. 높고 높은 하늘 보좌에 앉아서 우리가 섬기는 그 섬김만 에헴 하고 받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슬픔을 당하면 그 슬픔에 함께 하시고, 고통으로 인해 신음하고 있으면 같은 마음이 되어 함께 괴로워하십니다. 너는 너, 나는 나, 이런 감정으로 우리를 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동일한 마음이 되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진실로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가 고통당하거나 슬픔에 빠져 있을 땐 우리보다 더 큰 아픔으로 우리 곁에서 함께 해 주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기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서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그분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자라고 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큰 슬픔에 빠져 예수님을 찾지 못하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땐 예수님이 먼저 다가오십니다. 나인성 앞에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보고 있습니다. 부르짖고 찾아야만 다가오시는 분이 아니라 먼저 찾아오시는 은혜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에게는 이토록 크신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기꺼이 베풀어 주십니다. 또 하나의 놀라운 사실은 그 사랑의 예수님에겐 사랑만큼 풍성한 능력이 있습니다. 과부와 같아지는 마음이 되어 위로하신 예수님은 마음만 전달하지 않았습니다. 본문 14절과 15절을 보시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그러니까 사랑은 풍성한데 능력이 없으면 마음씨 좋은 옆집 아저씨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능력은 많은데 사랑이 없으면 슬픔을 당한 자, 고통에 빠진 자들을 외면하는 권력자에 불과합니다. 이와 달리 우리 예수님은 사랑과 능력에 있어서 균형을 이루신 분입니다. 50대 50의 균형이 아니라 100대 100의 균형을 갖추신 분이십니다. 사랑과 능력 각각 100%를 가지고 계시며 어떻게 사랑해야 할지, 언제 능력을 베풀어야 할지에 대하여 한치의 오차 없이 실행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정용철 씨가 지은 책 가슴에 남는 좋은 느낌 하나에 우물과 마음의 깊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보이지 않는 우물이 깊은지 얕은지는 돌멩이 하나를 던져보면 압니다. 돌이 물에 닿는 데 걸리는 시간과 그때 들리는 소리를 통해서 우물의 깊이와 양을 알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의 깊이는 다른 사람이 던지는 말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깊으면 그 말이 들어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깊은 울림과 여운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흥분하고 흔들린다면 아직도 내 마음이 얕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깊고 풍성하면 좋습니다. 이런 마음의 우물가에는 사람들이 모이고 갈증이 해소되며 새 기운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처럼 우리 예수님의 마음은 깊고 풍성한 우물과도 같습니다. 아니, 바다보다 더 깊고 풍성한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힘든 나머지 주님, 이젠 주님도 못 믿겠어요. 나에게 너무 하십니다 라고 불평해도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요동치지 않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워서 주님께 시선을 향하지도 못한 채 고개를 푹 숙이고 살아가면 어느새 다가와 어깨를 토닥이시면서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정말입니까? 예, 정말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바로 이 내용입니다. 큰 슬픔을 당하여 예수님을 바라보지도 못하고 있는 한 과부에게 예수님이 먼저 다가가서 위로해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만약 여러분의 인생이 지금 슬픔의 행렬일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나인성 앞에서 과부를 보셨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도 보고 계십니다. 긍휼의 마음을 따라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울지 말라며 다독이시는 주님의 따뜻한 음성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위로자가 되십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또한 우리 예수님에게는 능력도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당한 슬픔과 괴로움의 문제를 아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해결하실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며 늘 지켜주시리. 주님께서 그 능력을 어느 때에 어떤 방법으로 베푸실지 우리가 그것까지는 알 수 없지만 주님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혹시 여러분의 인생이 지금 기쁨의 행렬에 서 있습니까? 그렇다면 슬픔 당한 자들을 외면하지 마시고 그들과 같아지는 마음이 되어 주십시오. 비록 우리가 예수님처럼 능력을 행할 순 없지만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따라 슬픔의 행렬에 서 있는 자들과 같아지는 마음이 되어준다면 슬픔에 처한 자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역의 역할이 크고 구역장의 역할이 큽니다. 구역 모임은 서로가 서로를 자세히 알아가는 시간이거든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도 하지만 서로에 대하여 좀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구역 모임입니다. 그 시간을 통해 기쁨도 나누고 슬픔도 나누는 매우 귀중한 시간이죠. 코로나로 인해 각 교회마다 3년 가까이 구역 모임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소중한 시간을 우리가 놓친 것입니다. 이제 다시 구역 모임에 힘써 주십시오. 함께 모여 상대방과 같아지는 마음이 되어 주십시오. 기쁨을 누리는 자가 있으면 함께 기뻐하시고 슬픔을 당한 자가 있으면 함께 울어 주십시오. 그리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그 모습으로 구역 모임을 이어간다면 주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심은 물론이요, 추동교회는 이전보다 더 사랑이 충만한 교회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추동교회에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